안녕하세요. 비트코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5파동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21선 넘고 지금 비트가 굉장히 잘 가고 있거든요. 이 정도면은 이제 비트가 이것처럼 한번 오르고 이더리움이 비트랑 잘 가니까 아마 이더리움도 잘 갈 거고, 그리고 지금 에이다도 지금 잘 가고 있거든요. 에이다도 원래 비트, 이더 얘네랑 옛날에 같이 잘 갔었는데 얘도 지금 잘 갈 것 같아요. 5파동은 이렇게. 그리고 근데 모든 alt가 잘 가는 건 아니고 좀 많이 떨어진 애들은 아마 좀 가기 힘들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어느 정도는 오르겠죠. 그리고 솔라나는 생각보다 굉장히 잘 가고 있어요. 그냥 저번부터 이때도 잘 갔는데 이때도 좀 잘 지켜줬고 어느 정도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아비트롬 상장하고 난 다음에 21선 넘고 있어서 얘도 좀 잘 갈 것 같고, 그리고 폴리곤은 글쎄요, 얘가 이렇게 오르고 난 다음에 횡보하고 이렇게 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얘도 조금 오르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마스크, 얘가 갈지 안 갈지 잘 모르겠는데 얘가 만약에 옛날에 이런 차트가 있긴 했거든요. 저도 이거 조금 갖고 있긴 한데 여기서 이렇게 위로 탁 치고 좀 세게 쳐야 돼요. 그러면 얘 좀 잘 갈 수 있어요. 근데 무조건 간다 이렇게 보기는 조금 힘든데 그래도 애매하지만 나쁘지 않다. 옛날에 지금 이 그림 보세요. 요 삼지창 옛날에 비트토렌트, 제가 이게 저거 보자마자 바로 기억나더라고요. 비트토렌트도 옛날에 2019년도 처음 상장할 때 약간 저랬어요. 비슷하죠? 삼지창. 제가 이게 갑자기 생각나더라고요. 이제 2019년도인데 이게 비트코인 처음 시작했을 때, 처음은 아니고 2019년도 처음장, 이때 이제 비트토렌트도 상장해서 잘 가더라고요. 지금 근데 약간 근처가 요 정도? 지금 이 정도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뭐 완전 똑같진 않죠. 근데 여기서 세게 치면은 그래도 좀 잘 가지 않을까? 21선 넘으면서 세게 가주면은. 그리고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이제 비트의 흐름. 비트는 5파동이 나올 겁니다. 그럼 얼마까지 가냐? 저는 5천 근처로 갈 것 같아요. 4천 후반대나 아니면 뭐 5천? 많이 가면 5천. 어쨌든 그 근처에 가면은 이제 슬슬 비트 끝나고 비트가 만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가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떨어지겠죠? 이렇게 하면서 요거 비슷하게. 그리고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횡보하고 아래로 확 떨어지냐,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이 나오고 김치장이나 약간 잡코장 나오고 그 다음에 하락이 가냐, 그건 좀 보고 정해야 돼요. 그때는 조심히 투자를 해야 합니다. 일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이거 먹고 그 다음에 그 밑에 거, 그 다음 장은 신중히 해야 돼요. 굳이 안 해도 돼요. 저는 그쪽은 약간 잡코나 김치 이런 게 랜덤으로 터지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된다고 봅니다. 지금 이게 2019년도 너무 똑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는 이런 식으로 떨어졌죠. 근데 300만 원대에서 1600만 원, 1600만 원대 갔어요. 4배 갔어요. 이렇게 많이 올랐으니까 떨어질 때도 굉장히 길게 떨어지죠. 그리고 지금의 비트코인은 2000에서 4000 조금 넘으면 2배 조금 넘어요. 그럼 여기서 떨어질 때도 금방 떨어지긴 할 텐데 이 구간 끝난 다음에 여기 구간, 방금 아까 2019년도처럼 여기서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여기 구간은 만약에 여기서 떨어지고 반등할 때 그때 잡코가 분명히 오를 거거든요. 근데 여기가 어려우면은 굳이 안 해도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상승할 때 잘 먹고 하락할 때는 굳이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저점을 다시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정도 모양 잡고 난 뒤에는 그 다음부터는 alt가 세게 갈 거예요. 비트가 원래 처음에는 비트가 좀 잘 가요. 물론 이 구간마다 터지는 alt가 있었죠. 그게 전부 상장한 코인들이에요. 앱토스, 여기서 스택스 잘 갔고, 여기는 폴리곤이 잘 갔고, 여기서는 또 마스크가 잘 갔고, 아비트롬이 잘 갔고, 또 여기선 지금 얘네가 잘 가고 있죠. 다시 21선 위로 올라가고 있고, 이렇게 힘이 좋으면 좀 잘 갈 확률이 높은데 어쨌든 간에 저는 갖고는 있는데 전 전체적으로 좀 뿌려놔가지고, 일단 중요한 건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은 비트랑 이더, 비트랑 이더는 웬만하면 꾸준히 사주는 게 좋아요. 에이다랑 얘네들이 비트 방향에 맞게 그래도 꾸준히 잘 가주는 편이에요. 많이는 안 가도. 그리고 나중에 가면은 아주 크게 갈 수도 있어요. 나중에 가면은. 에이다가 옛날에 27원인가 한 그때쯤 시작했는데 2019년도에는 이제 여기서 시작했죠. 요 정도? 근데 제대로 된 알트장 왔을 때는 27원대죠. 27원대. 지금 여기까지 갔죠. 여기까지 갔고 거의 5배가, 5배도 좀 넘죠. 그리고 끝까지 들고 가면은 3,000원. 한 100배도 넘게 갔어요. 그래서 에이다 존버한 사람들 중에 대박난 사람 진짜 많았어요, 그때. 물론 여기까지 들고 가는 게 쉬운 건 아닌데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이 5파동이 나왔습니다. 이건 무조건 나와서 거예요. 이제 5파동이 이렇게 빨리 오르고 끝나냐, 아니면 이렇게 천천히 계속 이렇게 천천히 올려주면 이 조금 올라갈 때마다 alt들은 크게 갈 수 있죠. 그 구간마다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비트 5파동이 나왔으니까 상승장 잘 먹고, 그리고 그 다음 장에 이 뒷부분은 할지 안 할지 그거는 좀 고민해 보겠습니다. 다행히 5파동이 나와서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투자 잘 하시고, 비트 한 4천 후반에서 5천까지는 갈 것 같으니까, 아니면 이렇게 횡보 구간 나올 때까지는 잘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